네, 우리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드립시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전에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들을 먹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들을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과 또 의롭다 하심과 또 하나님의 자녀됨의 평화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은혜 안에서 저희들이 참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면서 그 영광과 누리고 또 의롭게 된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이 주신 평화를 전 삶에서 경험하도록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이것은 정신적이고 영적인 데뿐만 아니라 물질적인 것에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평화와 은혜를 주시니 오늘도 저희들이 그것을 간구하는 법을 저희들이 배우고자 합니다. 이 시간 함께 하셔서 이 말씀으로 저희들을 다시 깨우치고 먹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요리문답 179페이지입니다. 50주일 자, 요리문답 문답합시다. 넷째 간구는 무엇입니까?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로 이러한 간구입니다. 우리의 몸에 필요한 모든 것을 내려주시며 그리하여 오직 주님이 모든 좋은 것의 근원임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의 복주심이 없이는 우리의 염려나 노력, 심지어 주님의 선물조차도 우리에게 아무 유익이 되지 못함을 알게 하옵소서. 그러므로 우리로 하여금 어떤 피조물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 신뢰하게 하옵소서. 이것으로 그냥 그대로 기도할 때 이 내용으로 기도를 그대로 하셔도 참 좋습니다. 기도문이 참 잘 되어 있습니다. 양식뿐만이 아니라 양식이라 할 때는 우리 몸에 필요한 모든 것에 대한 간구입니다. 직장, 건강, 모든 것이 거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정서적으로 필요한 것들, 그런 것도 포함되겠죠. 자, 필요한 것을 주실 뿐만이 아니라 주님이 모든 좋은 것의 그 근원임을 깨닫는 것이 또 하나의 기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선물조차도 물질적인 것조차도 주님께서 복주심이 없으면은 그것은 우리에게 유익이 되지 못하는 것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래서 오직 주님만 신뢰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자, 교재를 보면서 말씀을 들읍시다. 잠깐만요. 제 이쪽에 조명 조금 조정하겠습니다.
혹시 이게 좀 더 선명한가요? 어때요? 아까하고 더 선명해요? 아까가 더 선명해요? 용순 자매님 뭐 말씀하시는데 누구든지. 예. 비슷해요. 예. <laughs> 참 인생에 그런 때도 있습니다. 그죠? A냐 B냐 고민해도 <laughs> 그게 그건데, 그죠? <laughs> 좋습니다. 예. 네. 그 간구, 첫 번째 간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기옵시고 나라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름, 나라, 뜻에 대한 세 가지 간구를 드렸고요. 이제는 우리에게 필요한 간구를 합니다. 일용할 양식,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악에서 구하옵소서. 세 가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구합니다. 우리의 몸에 필요한 것을 내려주시며, 필요한 것을 구하지 아주 화려하고 사치스럽게 살라고 해달라고 간구하는 것은 아닙니다. 아주 남들 타지 않는 고급 외제 승용차 혹은 사치와 탐욕을 채울 것을 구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물론 우리가 또 즐기는 것들 하나님 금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오늘날 일용할 그걸 강조합니다. 그리고 오늘에 필요한 것을 구합니다. 영원히 마치 우리가 필요한 것처럼 그렇게 많은 재산을 축적할 것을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자, 구약 성도들에게 매일 광야에서 매일 만나를 주셨습니다. 출애굽기 16장에 보면은 따옴표 안에 같이 읽읍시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니라. 광야에서 만나를 내려 주실 때에 매일 양식을 내려주셨습니다. 또 백성들이 그것을 거두고 그날 다 먹도록 하셨습니다. 매일 먹을 만큼 거두고 남겨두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더 거둔 사람은 책망했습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오늘 필요한 것만 거두라고 왜 그렇게 했을까요? 오늘 일용할 양식을 주신 하나님께서 내일도 주실 것이라는 것을 괄호 안에 신뢰. 예, 제가 줄을 넘겨서 했나요?
예, 책망했습니다. 더 많이 거둔 사람은 책망했습니다. 내일도 주실 것이라는 것을 신뢰하지 않고 의심했기 때문입니다. 즉 오늘 필요한 만큼 주신 하나님께서 내일도 필요한 만큼 주신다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가르치려고 하셨습니다. 의지하도록 하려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출애굽 광야 40년을 지난 다음에 신명기 8장 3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또 한 편에 읽읍시다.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심이라. 자, 이 말씀이 무슨 뜻인가? 말씀의 능력이라는 것은 만나를 보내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무슨 주문 같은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앞으로도 보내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신뢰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매일 양식을 주신다는 것, 그것을 신뢰하고 나가는 그 믿음은 이제 하나님의 율법의 모든 말씀으로 확장됩니다. 자, 광야 생활에서 하나님의 그 능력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먹여 주었듯이 앞으로 하나님의 모든 율법의 말씀을 지킬 때는 약속의 땅에서 오래 살 것이다. 또 어기면 다른 나라에 포로로 간다 하는 그 약속과 또 하나님의 심판이 율법 안에 있습니다. 주님만을 신뢰하기를 원합니다. 이 매일 양식을 구하면서 누가복음 12장에 나오는 어리석은 부자 있죠. 소출이 너무 많으니까 창고를 다시 짓고 뭐라고 말했습니까? 내 영혼아 편안히 먹고 마시자. 근데 예수님은 그 사람을 뭐라고 부릅니까? 어리석은 자로 부르십니다. 이 사람은 재산을 늘리는 지혜는 있었겠지만은 사람의 생명이 자기의 소유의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다는 사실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돈 늘리는 지혜는 있었지만은 삶 전체를 성공하는 지혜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생명, 하나님은 사람의 관한의 생명이 먹는 것이 아니라 관한에 하나님께 달렸음을 알기를 원했습니다.
오늘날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일용할 양식을 구하여 얻을 존재입니다. 기도하여서 얻습니다. 자연적으로 노력하면 얻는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구하여서 혹은 간구하여서 얻는 존재입니다. 파란색으로 된 것 같이 한번 읽을까요? 오직 주님이 모든 좋은 것의 근원임을 깨닫게 하시고, 그분이 모든 좋은 것의 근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간구하여서 받습니다. 자, 이 세상에서 아무리 부유해도 하나님이 이 땅으로부터 우리를 불러주시면 세상을 떠납니다. 그 후에 영원한 고통을 당합니다. 인생의 안정, 이 땅에서의 인생의 안정도 주님의 복주심 때문에 가능합니다. 내가 아무리 노력하더라도 전쟁이 일어난다면, 또 농사하는 사람에게는 기근이, 가뭄이 일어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람의 노력이 있지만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항상 간구하면서 먹습니다. 내가 부유해도 자본이 많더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면서 그분의 도움의 손길을 간구하십니다. 주님의 복주심, 주님의 선물들과 복주심이 없이는 하고 고백합니다. 파란색 읽읍시다. 주님의 복주심이 없이는 우리의 염려나 노력, 심지어 주님의 선물들조차 우리에게 아무 유익이 되지 못합니다. 우리가 노력하여 얻은 것도 주님의 관원의 선물이라고 합니다. 직장을 주신 분, 또 수고하는 대로 거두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또 좋은 음식을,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좋은 음식을 먹어도 하나님께서 돌봐주시지 않으면 그게 소화도 되지 않고 영양이 되지도 않습니다. 건강하더라도 주님께서 삶을 돌보지 않으시면 소화는 건강하더라도 또 다른 또 인생의 어려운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 전체를 돌보시도록 기도합니다. 잠언 30장과 시편 17편에 나와 있는 찬양하는 사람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유지한다는 것 때문에 성도는 자족합니다. 잠언 30장 8절 읽읍시다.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9절에 이어서는 이 말이 나옵니다. 부유하여 부유하게도 마옵시고 그것은 부유하여서 하나님이 모른다, 하나님 없어도 나는 살 수 있다, 그렇게 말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또 너무 가난하여 도둑질하여서 하나님을 욕되게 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물질보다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경제활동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일용할 양식이 없을 때도 그래서 기도합니다. 그렇지만 재물이 많을 때도 주님의 복주심을 기대하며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정말 우리 삶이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너무 부유하다고, 뭐 객관적으로 부유하지 않더라도 마음에 아주 교만해질 수 있습니다. 나는 재산이 있고 이 정도 재산이니까 그냥 이대로 살면 된다. 뭔가 자연적으로 행복이 유지하는 것처럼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그 마음도 문제고요. 또 어느 정도 재산이 있고 삶이 있는데도 항상 빈곤의 의식이 있어가지고 남들처럼 뭐 집도 있고 이렇더라도 사람이 빈곤 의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부족한 의식 가운데서 탐심이 마음에 있고 또 비교하고 불평하고 그것도 또 맞지 않는 거죠. 정말 주님께서 주시는 그 한도 내에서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행복한 삶입니다. 자, 양식의 문제에 대한 악인의 태도와 의인의 태도가 다릅니다. 시편 17편 14절 15절에 보면 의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읽읍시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보리니 깰 때 주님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하나님으로 만족합니다. 많든지 적든지. 그러나 악인은 그토록 부유하여 많은 재산을 물려주지만 하나님에게는 무관심합니다. 의인은 괄호 안에 하나님의 얼굴로 만족합니다. 깰 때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라. 내세에 대한 소망을 주고 살아갑니다. 믿지 않는 사람은 자기의 힘으로 많은 것을 이루려 합니다. 하나님도 의지하지 않고 또 이룬 것은 대대로 물려주려고 합니다. 불신자는 언약의 말씀을 물려주거나 그런 것이 없습니다. 세상에 속한 그것이 전부이기 때문에 그것을 물려주려고 합니다.
우리에게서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아는 그 지식, 그 관계가 언약의 백성으로 계속되는 것을 자녀들에게 물려주는 것이 더 소중합니다. 우리의 양식이라고 고백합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같이 믿음의 과라원의 가족, 믿음의 가족, 영적 가족, 형제자매의 식탁을 우리가 돌보아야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 기도하면서 다른 가족의 밥그릇을 무관심하면 안 됩니다. 그렇지만은 성도가 서로의 경제적인 것을 돌보아야 한다, 이렇게 해서 공산주의처럼 똑같이 하고 그래서는 안 되죠. 하나님 우리 각자에게 은사를 다르게 해주셨고 재산도 다르게 맡겨주셨기 때문에 좀 다르게 그렇게 사는 것이 당연합니다. 교회가 이렇게 하나로 만들려서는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들인데 각각의 직분이 다릅니다. 교회의 지체들로서 흩어져서 우리가 일합니다. 근데 자기 그 직업이나 성향에 따라서 소비하는 패턴도 다릅니다. 공부하는 사람은 많은 책을 삽니다. 이 공부하지 않는 사람 입장에서 볼 때는 그 책 낭비죠. 아무리 비싼 책이라도 그냥 고물상에 파는 그 종이값이나 그 뭐 책이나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관점에서 볼 때는 그건 낭비입니다. 또 승용차 사업하는 사람은, 많이 다니는 사람은 상당히 안정된 뭐 소위 말하는 고급 승용차를 살 수밖에 없습니다. 왜 저렇게 고급 승용차를 타냐? 사업하는 사람은 여행 많이 다녀야 되니까. 그런 그 차이를 알아야 됩니다. 각자 직분과 소명에 따라서 생활해야 됩니다. 자기 직분에 맞게 필요한 것들을 씁니다. 근데 유행을 따라서 물건을 사거나 또 다른 사람과 비교하여 소비하는 것은 성도에게는 옳지 않습니다. 우리의 양식을 같이 챙기지만 그러나 각자의 또 물질 수준과 또 재정, 직업에 따라서 우리는 각각 다르게 쓰기 때문에 다른 형제 자매들에 대해서 이렇게 좀 부정적인, 자기와 소비 패턴이 다르다고 해서 부정적인 시각을 쉽게 가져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는 주님만 신뢰해야 되겠습니다. 감사와 찬송과 우리는 신뢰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125문은 기도입니다. 주님을 과라원에 신뢰하는 성도는 주님을 감사하고 찬송합니다. 예. 125문 자세히 보시면 기도지만 그거는 하나의 찬송이라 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의 근원이 주님입니다.
주신 좋은 것도 당신이 아니면은 복이 되지 못합니다. 그렇게 합니다. 자, 우리는 가진 것을 주님의 선물이라고 고백합니다. 또 주님의 복주심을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 광야 생활하던 백성을 보십시오. 만나에 대해서 맛없는 음식이라고 불평했습니다. 근데 성경에 보면 만나는 꿀을 넣은 과자 같다 그랬습니다. 정말 맛나는 것이었습니다. 기쁨이 있는 사람에게는 꿀맛이지만 감사함이 없는 사람에게는 맛없는 음식입니다. 주님께서 모든 좋은 것의 근원이라고 감사 찬양하라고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일을 잘해서 돈을 벌게 되었으면 자기 재능을 자랑할 것이 아니라 그 재능도 하나님의 관원의 선물이라고 고백하며 감사해야 합니다. 좋은 그런 교육을 받은 것, 또 좋은 직장에서 좋은 성과를 내는 것, 하나님 사람마다 조금 다르게 만들었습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조금 더 지적인 능력 있게 하시고 또 이 어떤 여러 가지 환경 조건에서 돈을 잘 벌 수 있는 그런 환경도 주시고 또 연구에도 좋은 결과를 나게 하시고 이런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내 노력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십니다. 자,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고 고백하는 성도, 그것은 이것을 잊고 다른 것을 신뢰한다면 그것은 우상이 됩니다. 자기가 가진 재능이나 직장, 심지어 우리 조국, 주님이 없이 신뢰하면 주님은 싫어하십니다. 주님 없이 이런 일을 신뢰하면 생활의 문제가 풀어지는 것 같지만 생명의 문제는 잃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에 대한 참된 신뢰가 없을 때는 삶 전체가 흐트러지고 돈은 많이 벌고 뭐 성취는 할지 모르지만 경제적인 데는 성공하지만 삶 자체는 실패하는 것이죠. 더구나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기쁜 하나님과의 친교의 생명을 잃어버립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을 때는 실제적인 삶의 문제, 경제적인 문제나 그런 것들도 잘 풀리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모범을 보십시다. 예수님은 마귀가 돌로 떡을 만들라고 시험했습니다. 그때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 문제에서 실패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그 실패한 바로 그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시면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셨습니다. 하나님의 뜻.
백성들은 마실 것이 없다고 불평했지만 예수님은 광야에서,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 생활하면서 마실 것이 없다고 불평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갈증을 느끼시면서도 하나님의 저주를 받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양식과 구원의 문제, 그리스도의 신뢰와 괄호 안에 순종 때문에 우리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생활의 모든 필요한 것을 공급하십니다. 그리스도는 생활, 현실적인, 경제적인 거나 이런 문제에 대해서 세상의 접근과는 다른 모범을 보여주셨고 우리에게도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라고. 이스라엘이 출애굽 구원을 얻고 만나를 통해 일용할 양식을 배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도 우리에게 구원을 이루어 주시고 양식에 대한 교훈을 내려주셨습니다. 일용할 양식에 대한 문제는 먹고 마시는 문제가 아니라 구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구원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어떻게 생각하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우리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사람은 당연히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정말 부지런히 성실하게 일합니다. 그렇지만 그 하나님의 도우심과 손길 가운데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믿음 가운데 일합니다. 양식을 주시는 주님을 신뢰하면서 우리가 일하고 또 기도하면서 얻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매일 저희가 부딪히는 문제가 경제적인 문제입니다. 수입이 너무 적어서 힘든 경우도 있지만, 그러나 특별한 경제적인 수입이 어렵지 않다 하더라도 저희들은 매일매일 돈을 어떻게 쓸 것인가를 결정하며 살아갑니다. 우리가 부유하건 또 경제적 어려움이 있건 간에 항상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하며 나가게 하여 주소서. 우리가 지금 안정된 상태라도 항상 이 안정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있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도록 도우소서. 불신자들은 자연스럽게 생각하고 있는 직장이나 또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안전, 이 모든 것까지도 하나님 주신 은혜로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도 어려움 가운데서 그냥 앉아서 절망하지 않게 하시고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하고 기도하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 나설 수 있도록 도우소서.
우리가 경제적인 문제, 경제활동을 하고 소비 생활하는 우리 영혼의 중심이 항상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모든 일을 행할 수 있도록 도우소서. 주님, 우리가 자기만을 생각하는 사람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를 영원한 천국에 함께 나아가는 교회 공동체 일원으로 세워주셨습니다. 함께하는 우리 형제자매의 일용할 양식을 우리가 함께 돌볼 수 있도록 도우소서. 하나님 백성들이 함께 함께 이 땅에서 경제적인 안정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수가 많아지고 번성하는 일이 계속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이런 일에서 우리는 참으로 믿음이 부족한 자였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그냥 자기의 능력이나 또 미래의 상황을 보면서 그냥 염려하고 걱정할 경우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아니면 다른 사람보다 내가 조금 낫다는 것 때문에 교만하기도 했습니다. 이 문제에 있어서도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께 내어드리오니 이 시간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 우리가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안정되든지 불안정하든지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 때문에 안정감을 누리게 하시고 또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 때문에 겸손히 신뢰하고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안에서 쉼 있는 주일이 되게 하시고 또 내일부터 우리들이 가사 일을 할 때 또 직장에서 일을 할 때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 나의 직장 생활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일할 때에 참으로 의롭게 살아가게 하시고 또 우리 손의 수고를 통하여 내가 속한 회사와 조직에 큰 기여를 할 수 있도록 도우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좋은 주일 되십시오.